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어, 높은 확률로 우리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 만한 종목들을 미리 이런 하락장 시장 속에서 미리 골라두고 분석해두는 것이 시장의 반등 타이밍에 우리가 어떤 종목을 쓸어 담을지 판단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데요. 가장 최근 뉴스 이슈와 함께 관련된 주식들을 싸그리 정리해서 항상 업데이트, 업데이트된 정보들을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채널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서 매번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은 종목들을 관심 종목들에 미리 등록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제가 직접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이 나온다는 걸 증명해드리고 있죠. 여러분께서 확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어, 오늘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냐? 긴급 이차전지 백십육 조 이주식 담아놓으면 상한가 세 방 터집니다. 한주라도 매수하세요 라는 주제의 내용입니다. 이차전지 관련된 주식들 중에서 좀 강하게 급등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강조하는 주식이 몇 개 없는데요. 최근에는 엘지 에너지솔루션을 강조했었죠. 이런 주식, 그 확실하게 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을 만한 주식들이 지금 제 눈에 포착이 됐습니다. 어, 그 이슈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에, 오늘, 어, 오늘의 강의 순서는요, 이차전지 전기차 핫 이슈 브리핑이고요. 어, 가장 주목할 만한 이슈라고 설명드리고요. 대표 종목과 공략 방법을 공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럼 어떤 이슈일지 여러분 뭐 기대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 바로 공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목하는 이슈는 바로 포르쉐 상장 이슈입니다. 어, 이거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내용. 이거 뭐 얼마나 대박이라고 호들갑 떨라고 가져왔냐. 최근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면 다 알고 있을 만한 내용 아니냐. 이걸 이렇게 호들갑 정도야? 이미 다 급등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한번 시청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이 달라질 거라 생각이 됩니다. 포르쉐 상장한다. 독일 사상 최대 아이피오 시장. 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독일 자동차 업체 폭스바겐이, 아, 폭스바겐의 스포츠카 브랜드 포르쉐 기업 공개 계획이 마침내 확정되었다. 블룸버그를 비롯한 외신들에 따르면 폭스바겐은 오일 스포츠카 브랜드 포르쉐를 구월 말에서 시월 초 사이 상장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폭스바겐 감독위원회는 이말 오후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하는 상장 계획을 승인했다. 포르쉐 상장 기업은, 아, 상장 작업은 올해 연말쯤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폭스바겐 계열사인 포르쉐는 스포츠카, 어, 스포츠, 스포츠카와 슈퍼카, 스포, 어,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등을 생산하고 있다. 어, 투자자들은 포르쉐 아이피오 규모가 한국 한화로 약 팔십이조 원에서 백십육조 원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 예상대로라면 독일 증시 사상 최대 규모이다. 또 유럽 전체를 시선을 넓히더라도 천구백팔십구 년 이후 최대 규모 아이피오가 될 것이라고 외신들은 전했다라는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어, 규모가 크니까 뭐 대박이 났는 거냐? 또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신규 상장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하나씩 풀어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주식 좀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여러분께서 아실 겁니다. 최근 신규 상장주 잘 되고 있나요? 안 되고 있어요. 다 같이 망해가고 있거든요. 왜 그런 거냐면 실제 이천이십일 년도 작년에 좋았습니다. 왜? 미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졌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 악재를 해소시키기 위해서 저, 각 정부들은 돈을 뿌렸습니다. 양적 완화를 했죠. 양적 완화를 하면서 돈을 뿌려댔습니다. 돈을 뿌려댔기 때문에 시중에 눈먼 돈들이 굉장히 많았죠. 시장에 돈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은 기업에게도 돈이 많이 들어갔지만 좋지 않은 기업에게도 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기업들도 다 상장이 대박 나버렸습니다. 실제 그런 시장이 작년 시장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미국의 금리 인상이 본격적으로 시작했고요. 유월달 이후로 양적 긴축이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 돈을 줄이기 시작한 거예요. 시중에 있는. 돈을 줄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신규 상장, 눈먼 돈들이 없어지니까 신규 상장 잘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요즘 신규 상장주 다 망해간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어, 경제 부진에, 증시 부진에 아이피오 숨고르기, 따상은 추억은 어디로? 라는 기사, 기사, 기사 내용입니다. 한때 따상, 어, 지금 현재 굉장히 대박이 났었던 시장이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해서 얼어붙고 있다. 어, 지난해 총 열다섯 개 회사가 따상에 성공했지만 올해는 증시 부진에 이어지면서 따상에 도달한 기업은 단 네 곳일 정도로 흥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에 기대를 모았던 아이피오 대어들도 잇따라 상장을 철회하면서 숨고르기에 들어갔다. 코스피 시장도 엘지 에너지솔루션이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대규모 아이피오가 아니라면 부진은 계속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증시 부진과 더불어 가파른 금리 인상의 속도, 금리 인상이 계속 이어지면서, 어, 아이피오 시장의 위축은 연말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결국 최적의 상장 시기를 저울질하던 대형 기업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라는 이, 이게 기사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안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편법을 사용해서, 어, 이런 혹, 아이피오 혹감기 탈출구를 위해서 스팩이라는 걸 통해서 우회 상장하는 방법들을 하나씩 생각해보고 있었어요. 뭐 스팩은 꼭 모르셔도 됩니다. 궁금하신 분들 기사 찾아보세요. 이런 우회 상장을 할 만큼 돈이 부족한 상황이었어요. 자, 그런데 자, 이런 현재 상황에서 어, 포르쉐 지금, 어, 상장 이슈 너 괜찮다라고 설명하면 놓고 지금 아이피오 시장 다 망해간다는 얘기하는 거 뭔 소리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이없으실 거예요, 아마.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실 건데, 실제 신규 상장주들 중에서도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진짜 좋은 기업도 있는가 하면 안 좋은 기업들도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아이피오 시장에서 마-, 말라붙고 지금 망하고 있는 기업들은 다 거의 다 뭐냐면 별로 안 좋은 기업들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안 좋은 기업들의 기준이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실제 상장을 하지 않으면 먹고 살기 어려운 기업들이 보통 최근에 아이피오 시장에서 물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상장 못하면 회사 문 닫아야 하는데 적자 성장, 상장 기업, 성장 기업 생살 여탈권 쥔 거래소라는 내용입니다.
최근에 뭐 정부에서도 작년 한때는 기업의 아이피오, 기업 공개의 관문을 활짝 열었다가 이번에는 투자자 지금 이제 보호 차원에서 이 기준을 좀 높여서 상장이 어려워졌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사실 뭐 이 정부가 규제를 하지 않더라도 사실상 적자가 나는 기업들은 상장을 하기 굉장히 어려운 현재 구조, 돈이 몰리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최근에 굉장히 어려운 모습입니다. 실제 최근에 상장한 기업들 중에 말이 많은 기업이 있죠. 바로 어떤 기업이냐면 바로 에, 쏘카라는 기업입니다. 쏘카라는 기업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여기 보시면 십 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car sharing 업체 쏘카는 사 일 오 일 진행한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에서 백 대 일에도 못 미치는 경쟁률을 기록했다. 뭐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말씀드리면 고평가 논란이 휩싸였고 자신의 원했던 공모 가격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그렇게 되면서 투자한 기업들 중에서도 손해를 보는, 어, 케이스들도 등장할 만큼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원래 공모가, 희망한 공모가 뱅기는 삼만 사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인데 하단인 삼만 사천 원보다 낮은 수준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합니다. 그죠? 이렇게 울며 겨자 먹기로 상장을 하거나 어, 지금 손해를 보면서 막 최악의 경우를, 어, 지금 현재, 어, 기업이 망하는 걸 막기 위해서 상장을 하거나 혹은 상장조차도 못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특히나 이런 현상은 앞으로 더 심화될 것이라고 현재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이 구월달, 미국의 구월달 금리 인상이 거의 확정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더 안 좋죠. 미국 연준 구월 금리 인상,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 원달러 환율, 기름 분나라는 내용이죠. 미국에 또, 어, 금리 인상한다고 합니다. 금리 인상을 확정지어버리면 또 시장이 얼어붙을 거고 아이피오 시장은 더욱더, 어, 얼어붙게 될 것이라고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아, 알겠다. 힘든 기업들, 좀 애매한 기업들, 애매한 기업들은, 어, 요즘 신규 상장이 잘 안 되는구나. 여기까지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러, 그죠? 그러면 진짜 괜찮은 기업들은요? 정말 좋은 기업들은요? 그냥 엘지 에너지 솔루션처럼 정말 좋은 기업들은 상장을 하나요? 이런 기업들도 상장을 가끔 합니다. 지금 정말 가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특히나 이런 좋은 기업들은요, 어, 최근에 신규 상장에 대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에 투자 자금도 없어졌을 뿐더러 최근에 어떤 게 굉장히 큰 논란이냐면 이게 굉장히 논란이거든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행동주의 펀드들이라는 게, 어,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오 년간 두 배가 증가했고 경영권 보호책 시급하다라는 내용인데요. 결국 주식, 주권이라는 것, 주식을 들고 있다는 건 그 기업의 주주, 주인이 되는 겁니다. 일조금의 비중이지만 보-, 이 주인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비중이 커진다라고 하면 펀드사들은 적은 자금 운영하는 곳들이 아닙니다. 몇 조, 몇십 조, 몇백 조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펀드에서 기업 하나의 지분을 경영권에 영향을 끼칠 수 있을 만큼의 지분을 인수해버리게 되면 기업의 오너, 원래 기업을 처음부터 키워왔던 사람들도 쫓겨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럴 만큼 행동주의 펀드들이 등장하게 되면서 개개인들이 들고 있을 때에는 이 단결력이 없지만 이렇게 펀드사들을 통해서 단결력이 생겨버리게 되면 어, 이들의 마음대로 기업에 개입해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업의 오너들, 특히나 돈을 잘 버는 괜찮은 기업들의 어, 지금 현재 오너들은, 이 대표들은 상장을 안 시키려고 했습니다. 그죠? 어, 실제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할 필요도 없었어요. 제가 방금 뭐라고 했죠? 진짜 괜찮은 기업들은요, 역사적으로 금리가 계속해서 낮아져 왔기 때문에 오히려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자금을 조달하는 것보다 다시 한번 항상 낮아지고 있는 금리를 최근에 좀 높아지긴 했지만 쭉 이거 얼마나 높아져봤자 얼마나 높아졌겠습니까? 그리고, 그리고 다시 내려간다는 이야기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금리는 낮아져 왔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이 채권 시장을 통해서, 그러니까 은행에서 차라리 대출을 받는 게 더 싼 거예요. 경영권 개입도 안 받는데 어, 어차피 돈을 빌리는 거 그렇게 채권 시장을 통해서 도-, 조달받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 보니까 그냥 차라리 채권 시장을 통해서 조달받지 굳이 주식 시장을 통해서 조달을 받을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신규 상장한 기업들도요, 트렌드가 뭐냐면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냐면 이미 상장한 자신의 주권을 바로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가져오는 이런 펀드사들에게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자사주 매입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돈 잘 벌고 좋은 기업들은 자사주를 매입해서 어, 경영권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현재 모습이죠. 자, 근데 이런 현재 상황에서, 이런 현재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상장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분명히 이유가 존재할 겁니다. 어, 이렇게 불리한 상황이고 상장을 시켜봤자 손해만 볼 것 같은데 진짜 대박인 기업이 상장을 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뭐냐? 바로 이제 막 성장하는 섹터에서는 가장 뭐가 중요하냐면 이제 막 성장하는 섹터에선 시장 점유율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익숙한 걸 사용하게 돼 있어요. 최근에 핸드폰 시장도 누가 차지했죠? 삼성. 그리고 애플, 그죠? 애플의 아이폰과 삼성의 갤럭시가 한번 차지하죠. 이걸 한번 사람들이 쓰기 시작하면요, 다른 걸로 잘 안 바꿉니다. 사람들은 변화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초반 성장하는 시장에서는 초반 점유율을 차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시장이 바로 어디다? 전기차 시장이다. 이런 전기차 시장에서도 최근 굉장히 현대차도 초기 점유율을 점유, 그 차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큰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 이런 현재 상황이다 보니까 초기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서 누구도 포르쉐도, 포르쉐도 지금 신규 상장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해서 최대한 빠르게 전기차 섹터에서 대박을 내기 위해서 초기 점유를 차지하기 위해선 돈이 필요했고, 뭐 연구개발 비용도 필요하겠고요. 추가적인 공장을 짓는 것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뭘 한다? 신규 상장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아실 겁니다. 자, 게다가 그럼 여러분들께서 좀 의문이 드실 겁니다. 어, 그럼 진짜 이 기업이 신규 상장 대박일지 아닐지 어떻게 구분하나요? 어, 이거 궁금하실 겁니다. 정말, 아, 그래. 그럼 포르쉐? 이름만 들어봤는데 그럼 객관적인 지표가 있나요? 정말 포르쉐가 대박 기업이라는 객관적인 지표가 존재하나요? 이 기업이 정말 신규 상장에서 이번에 대박이 터질지 안 터질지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실 거예요. 그 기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뭐냐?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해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수요예측에서 역대 최대로 일경 오천조가 어, 몰렸다라는 이야기가 현재 나올 만큼 대박을 쳤는데요. 어, 이뿐만이 아니죠. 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굉장히 대박을 쳤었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에 굉장히 대박을 치는 주식들의 특징, 신규 상장 종목들의 특징이 바로 뭐냐면요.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시장에서 진짜 좋은 기업들이 뭘 가장 두려워한다고요? 주식시장이 상장했을 때 경영권 방어. 이 경영권이 흔들릴까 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한다라고 설명드렸죠. 그죠? 그래서 실제 경영권에 문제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대 주주의 지분이 엄청 많습니다. 현재 보겠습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최대 주주 비중인데요. 최대 주주가 누구예요? 엘지화학이에요. 엘지화학. 엘지화학이 몇 퍼센트 들고 있어요? 팔십일 점 팔사 퍼센트 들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비중을 대주주가 들고 있고, 뭐 그 이외 자사주하고 관계 있는 몇몇 들고 있고요. 그 시장에, 어, 지금 이제 공개되어 있는 물량은 뭐 대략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럴 만큼 경영권에 문제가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이런 구조를 짜는 거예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볼게요. 어떤가요? 엘지 에너지솔루션보단 못하지만 최대 주주의 비중이 어떻게 돼 있어요? 비중이 사십, 육십팔 퍼센트 정도를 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케미칼이라는 기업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거의 대부분의 주식을 들고 있기 때문에 경영권에 전혀 문제가 없죠. 과반을 넘어갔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뭐 시장에 공개된 내용 해봤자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포르쉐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봐요. 포르쉐가 공개가 되더라도 신규 상장, 이 시장에 공개되는 이 비중이요, 극히 적을 거예요. 어, 지금 현재 저도, 어, 적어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이상의, 어, 지분을 바로 누가 지금 현재 폭스바겐 관련된 기업이 지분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현재 보고 있고요. 그 이외에 나머지 비중만 시장에 공개될 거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께서 이번 이 폭스바겐을, 어, 지금 현재 회사, 예, 바로 포르쉐 신규 상장이 이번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즈처럼 대박을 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지금 해당 이슈, 최근에 신규 상장 이슈가 죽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포르쉐 상장 이슈는 꼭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설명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실제 제 예상을 정확하게, 어, 확인할 수 있을 만한 기사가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폭스바겐은 포르쉐의 지분을 이십오 퍼센트를 유동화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최소 이십칠조 원에 조달할 방침이다. 이십오 퍼센트를 유동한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이십오 퍼센트 이외에는 대주주가 다 들고 있겠다는 얘기예요. 대략적으로 비중을 치면 칠십오 퍼센트 정도 비중을, 어, 최대 주주가 들고 있고 나머지만 유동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죠? <laughs> 대박의 향기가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이게 딱 전형적인 대박이 나는 아이피오 시장, 어, 기업이 현재 보이고 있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주식들은 꼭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설명을 여러분께 강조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그래서 관련된 이슈와 함께 주가가 실제 급등을 했습니다. 관련된 종목 간단하게 볼게요, 여러분들. 예, 관련된 종목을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어떤 종목들이 있냐면 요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차트 보여드릴게요. 어, 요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직접 관계된 기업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테마주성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코리아, 어, 에프티, 코리아 에프티라는 기업이 있고요. 코리아 에프티, 그리고 성호전자, 그리고 세아메카닉, 어, 세아메카닉, 그리고 인팩, 인팩, 아모센스, 그리고 육일 씨엔에스, 씨엔에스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뭐 그 이외에 삼 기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코리아 에프티, 삼 기, 어, 그리고 인팩, 어, 같이 인팩 이 정도까지 해서 여러분들 대장주격으로 움직였던 종목들 차트 나쁘지 않거든요. 어, 요로 종목들 코리아 에프티 그리고 성호전자, 아, 그리고, 어, 삼 기까지 관심 종목으로 한번 넣어 두시고 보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네 가지 종목 여러분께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적어드릴게요. 어, 그래서, 어, 코리아 에프티, 어, 그리고, 어, 삼 기, 어, 그리고 인팩, 어, 그리고 성호전자 요 정도까지 관심 좀 넣어두시고요. 꼭 한 주씩이라도 베팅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 자리에서 저는 추가 상승, 많게는 백 포인트까지도 날아갈 주식 분명히 나온다 봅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고점에서 무리하지 마시고요. 꼭 항상 분할 매수하시면서 한 일주일 정도 동안, 어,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매집한다 생각하시면서 공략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제 이야기를 그냥 흘려들으셔도 되고요. 어, 제 이야기를 꼭 맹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한 주씩이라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분석한 이 기준에 의하면 어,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이슈니까요. 꼭 여러분들께서 관심 좀 넣어두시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래요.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아, 오늘의 어, 지금 현재 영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 근데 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불안하다. 조금 불안하다. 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 난 좀 불안하다. 어, 어디서 어떤 종목을 내가 제가 네 종목 정도 찍어드렸는데 정확히 어떤 자리에서 어떤 종목을 어떻게 투자할지 모르겠다 라고 좀 애매하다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겁이 난다. 왜냐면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니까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어플리케이션이고요. 무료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일일 무료 급등, 급등 추천주, 그리고 이 시장에서 상승과 하락을 여러분들께 시황을 전달해드리는 시황, 시황글, 어, 여러분들께서 뭐 어떤 주식은 언제 찍어야 되고 어떤 주식은 언제 어떻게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시장에 대한 전략들을 잡아드리고 있는 시황글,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매일 급등이 나오는 테마 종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는 급등 자료들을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일일 무료 자료, 무료 시황, 어, 급, 무료 급등 자료예요. 실제 이러한 정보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나는 아, 좀 주식 투자할 때 좀 떨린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창에 이재진이라고 여러분들께 검색하시면 무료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앱스도 마찬가지예요. 무료 다운로드 버튼이 있으니까 다운로드 버튼 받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들-, 어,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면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급등 추천주, 당일 상한가 분석이 시황이에요. 급등 자료들 드리고 있는데요. 급등 추천 종목들 요렇게 요렇게 하나씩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 삼 기인데요. 삼 기 추천드렸고 오늘 매수하셨다라고 한다면 아마 지금 시간외로 한 오 퍼센트 정도 벌써, 벌써 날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시간외. 시간외 종목 현재가 보시면 벌써 오 점 삼칠 퍼센트 올라갔죠. 우리가 약수익을, 단타 수익을 챙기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만한 종목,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죠. 어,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요런 자리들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선취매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급등, 이런 일일 급등 추천 종목들 이외에도 시황 분석들을 매일 해드립니다. 보시면 미국의 시장 어떻게 흘러갔고 중국의 시장 어떻게 흘러갔고 그리고, 어, 시장의 주요 뉴스는 무엇이며 주요 지표들은 무엇인지, 최근에 환율이 굉장히 난리죠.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달러원 환율이 올라가면 우리나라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 자금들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하락 가능성이 높아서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장시작 전에 해드립니다. 장시작하고 나서 결과를 설명하는 게 아니고요. 예측하는 글입니다. 오늘 주식시장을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하는 글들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 있고요. 이런 글들을 보시고 조심하실지 어떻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장 같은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을 투자하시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시장에서 설명드리고, 어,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뉴스와 제 생각, 뉴스와 제 생각, 뉴스와 제 생각들을 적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 무료, 어, 여러분들께, 어, 시황글들을 올려드리니까 꼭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최근에 가장 주목할 만한 이슈들을 이렇게 정리해서 애플페이 관련 종목 이슈가 무엇이고 관련 종목들이 무엇인지 한눈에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검색하면 찾아보기 쉽게 급등주 포착 자료를 통해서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테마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포착 자료 검색하시면 웬만하면 다 나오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업데이트되는 거 미리미리 분석해 두시면 여러분들께서 큰 정보가에 도움이 되겠죠. 이러한 것들을 전부 다 어떻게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추천주, 무료로 시황, 무료로 포착 자료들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퀄리티 높은 정보들은 전부 다 싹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혼자 투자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끔 가다가 여러분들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이거 너, 너네 이거 개인정보 뭐 장난질 치는 거 아니냐, 혹은 뭐 급등주 뭐 준다고 해놓고 세력하고 결탁해서 물량 떠넘기는 거 아니냐, 어, 이거 무-, 세상에 무료라 이런 건 없는데 너 이거 무료로 준다라고 하는 거, 어, 너네 나중에 무료로 처음에 해놓, 해놓고 급등 추천주 유료화되고 무료 시황 무료되고 유료되고, 어, 급등 자료 다 유료돼서 나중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저는 제가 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컨텐츠들은요, 계속해서 무료로 여러분께 제공해드릴 것을 약속드려요. 어, 제가 이걸 통해서 장난질을 칠 이유가 없습니다. 실제 어플리케이션 가입, 무료 회원 가입이거든요. 무료 회원 가입 구조를 보시면 핸드폰 번호도 받지 않습니다. 이메일 주소와 간단한 이메일 주소와 여러분들, 어, 비밀번호만 설정하시면 돼요. 비밀번호 쉽게 설정하시면 돼요. 어차피 이메일 주소 뭐 여러분들, 어? 이메일 주소 여러분 요즘 대단 확인도 안 하시잖아요. 그죠? 이메일 주소 이게 최소 정보만을 입력해도 다운로드 가입이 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왜? 여러분들 굳이 여러분의 핸드폰 번호 그런 것들 필요 없으니까요. 그죠? 개인정보도 충분히 보-, 여러분들께 쉽게 가입할 수 있고요. 아, 개인정보 없이도 가입할 수 있고, 심지어는 높은 퀄리티의 자료를 계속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이렇게 좋은 정보를 무료로 줘? 나중에 유료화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겠지만 저는 유료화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해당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인데요. 아, 왜 그런 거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식 투자 시장에서는요, 가장 여러분들께 중요한 게 성실함입니다. 여러분들 공부는 성실하게 해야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모두가 성실하게 공부합니까? 아닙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내가 성적을 잘 나오기 위해선 성실하게 공부해야 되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행하는 사람과 행하지 않는 사람이 존재하고, 행하는 사람은 높은 승률과 높은 수익을 챙기는데 훨씬 유리하겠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사람이 나약한 때문인데요. 저 또한 다른 사람, 사람, 다른 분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저 또한 나약합니다. 저 또한, 어, 여러분들 성실함이 좀 부족한 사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스스로 제 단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무료 급등추천주 당일 상한가 분석 그리고 급등 포착 자료들을, 자료를 퀄리티 높게 만들어드리면서 저 스스로 공부할 수 있을 만한 환경과 어, 지금 현재 동기부여를 얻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천 분, 삼천 분 매일 들어오셔서 추천 종목 보시고요. 천 분, 천오백 분 들어서 매일 시황글을 보십니다. 어떻게 제가 이 글을 대충 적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쪽팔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저는 성실하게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자료를 분석해야겠죠. 이런 루틴을 만들어 놓음으로써 저는 제 개인적인 개인 매매에 엄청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인 공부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께 어, 이런 자료를 만드는 것이 어렵, 어, 지금 현재 저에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게다가 저는 여러분들 이미 충분한 고정 수익들을 챙기고 있습니다. 유튜브 어, 찍으면 당연히 고정 수익 들어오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을 통해서 저는 고정 수익을 어, 이미 어, 챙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해당 자료 정도는 무료로 공개해드리는 것 절대 어렵지 않다라는 것 여러분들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도움이 필요하고 주식시장에서 기준을 모르겠다, 혼자 투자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제 영상, 영상과 이 어플리케이션 자료를 보시면서 맹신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 이상의 확률을 만들어 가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여러분 제 이야기 무조건 다 맞다 생각하지 마시고 제 기준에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준에다가 여러분들 스스로만의 기준과 기-, 여러분의 기준과, 어, 투자 방법들을 만들어 가시면 조금 더 높은 중량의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 어떻게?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고요. 어, 무료 다운로드 받고 들어와서 무료 어플리케이션 회원 가입하시고 무료 급등 추천주, 무료 상한가 분석, 무료 급등 포착 자료까지 다양한 정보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전 다음 영상에 좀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